체중을 거꾸로, 예, 거꾸로 이쪽으로 받쳐주면서, 받쳐주면, 예, 예, 예.
이, 이쪽으로?
이렇게 바, 이쪽으로 받쳐주면서 얘는 얘대로 내리고, 얘는 얘대로 뻗어나가. 응. 밀리지 않게. 나, 나. 나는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같이 내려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손을, 손의 방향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싹 주고 몸으로 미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하나. 여기서 고정시켜. 여기서 딱 이 피부 밀림 딱 잡고 나서부터는 고정 딱 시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를 일행선으로 다, 다 잡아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그대로 여기 일행선에다 들어가는 거죠.
힘을 여기다가, 여기다가 힘을 줘요. 아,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느낌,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